안녕하세요. 보드마스터 박쌤입니다. 오늘은 페이퍼 사파리 피카츄와 친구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포켓몬 카드 6장의 숫자 합을 가장 작게 만들어 가장 먼저 몬스터볼 3개를 모아 승리하세요. 게임 구성물입니다. 카드 56장, 몬스터볼 토큰 12개, 코인 1개가 있습니다. 게임 준비입니다. 카드를 뒷면으로 놓고 잘 섞은 후 한 더미로 쌓아 테이블 가운데 놓습니다. 카드 더미에서 각자 6장씩 카드를 가져가 앞면을 확인하지 않은 채 자기 앞에 3장씩 두 줄로 놓습니다. 카드 더미 맨 위에 놓인 카드 한 장을 앞면으로 공개해서 카드 더미 옆에 놓습니다. 이곳을 버린 카드 더미라고 부릅니다. 코인과 몬스터볼도 손이 닿는 곳에 놓습니다. 각자 자신의 6장의 카드 중 한 장을 보지 않고 골라 앞면으로 놓습니다. 게임 진행입니다. 시작 플레이어를 정하고 시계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자기 차례가 되면 두 단계로 차례를 진행합니다. 카드 가져오기. 카드 더미 맨 위 또는 버린 카드 더미 맨 위에 놓인 카드 한 장을 가져옵니다. 가져온 카드 처리하기. 카드 더미 맨 위에 놓인 카드를 가져왔다면 가져온 카드를 확인하고 자기 앞에 놓인 카드 중 하나와 바꿀 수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다면 버린 카드 더미의 앞면으로 버립니다. 버린 카드 더미 맨 위에 놓인 카드를 가져왔다면 반드시 그 카드를 자기 앞에 놓인 카드 중 하나와 바꿔야 합니다. 카드를 바꿀 때에는 앞면, 뒷면 관계없이 자기 앞에 놓인 6장의 카드 중 한 장을 골라 버린 카드 더미의 앞면으로 버리고 가져온 카드를 버린 카드가 놓여있던 자리에 앞면으로 놓습니다. 차례를 마쳤다면 다음 플레이어 차례로 진행합니다. 특수 카드들 알아볼게요. 숫자 10 잠만보. 잠만보를 가져와서 자기 앞에 놓인 카드와 바꿨다면 즉시 자기 앞에 놓인 카드 2장을 골라 위치를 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숫자 10 리자몽. 리자몽을 가져와서 자기 앞에 놓인 카드와 바꿨다면 뒷면으로 놓여있는 자기 카드 한 장을 골라 혼자 엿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앞면을 확인한 후에는 원래 위치에 뒷면으로 놓습니다. 숫자 10 썬더. 카드 더미 또는 버린 카드 더미에서 가져온 카드가 썬더라면 반드시 자기 앞에 놓인 카드 중 하나와 바꿔야 합니다.
썬더와 바꾼 카드는 왼쪽 플레이어에게 앞면으로 공개해서 줍니다. 왼쪽 플레이어는 받은 카드를 썬더가 놓인 위치에 있는 카드와 바꿔서 놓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모든 플레이어의 카드를 바꾼 뒤 마지막 플레이어의 카드는 버린 카드 더미 맨 아래 넣습니다. 숫자 2, 뮤. 카드 더미 또는 버린 카드 더미에서 가져온 카드가 뮤라면 반드시 다른 사람 앞에 놓인 카드 중 한 장을 가져오고 그 자리에 뮤를 앞면으로 놓습니다. 그런 다음 가져온 카드를 자기 앞에 놓인 카드 중 하나와 바꿉니다. 숫자 12 로켓단. 카드 더미 또는 버린 카드 더미에서 가져온 카드가 로켓단이라면 즉시 코인을 던집니다. 나옹이 그려진 면이 나왔다면 로켓단을 자기 앞에 놓인 카드 중 하나와 바꿉니다. 만약 피카츄가 그려진 면이 나왔다면 로켓단을 뽑은 플레이어는 자기 앞에 놓인 카드 중 하나를 골라서 로켓단 카드와 함께 버린 카드 더미 맨 아래 넣습니다. 다른 모든 플레이어들도 같은 위치에 있는 자신의 카드를 버린 카드 더미 맨 아래 넣습니다. 그리고 로켓단을 뽑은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 순서로 카드 더미 맨 위에 놓인 카드를 가져와 버린 카드가 있던 자리에 앞면으로 놓습니다. 물음표 메타몽. 라운드가 끝났을 때 메타몽은 자신의 왼쪽 또는 오른쪽 바로 옆에 놓인 카드와 같은 숫자의 카드가 됩니다. 즉 옆에 있는 카드의 숫자를 복사합니다. 만약 메타몽이 가운데 놓여 있다면 양쪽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하여 적용합니다. 라운드 종료입니다. 한 사람의 차례가 끝났을 때 누군가의 카드 6장이 모두 앞면으로 놓여 있다면 즉시 라운드를 종료합니다. 나머지 플레이어들도 뒷면으로 놓인 자기 카드를 모두 앞면으로 뒤집습니다. 그리고 각자 자기 카드의 숫자를 전부 더합니다. 이때 아래 위로 놓인 두 장의 카드가 같은 숫자라면 그 세로줄의 숫자 합은 0이 됩니다. 자기 카드 숫자 합이 가장 낮은 플레이어가 이번 라운드에서 승리하여 몬스터볼 토큰 한 개를 가져갑니다. 만약 숫자 합이 가장 낮은 사람이 여러 명이라면 그중 더 높은 숫자의 카드를 더 많이 가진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라운드가 끝나면 카드를 모두 섞어 다시 나눠 갖고 라운드에서 승리한 플레이어가 선이 되어 새로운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게임 종료입니다. 누군가 몬스터볼 토큰 3개를 얻으면 게임을 종료합니다. 그 플레이어가 포켓몬 마스터가 되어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어린 친구들의 경우 특수카드의 수를 점차적으로 늘려가면서 플레이해보셔도 좋습니다. 여기까지 페이퍼 사파리 피카츄와 친구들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보드마스터 박쌤이었습니다.